mk auto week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육 대한민국 차세대 헬기 KAI 케이유에이치 원 리뷰와 스펙, 그리고 특징 전체 라인업을 깊게 정리합니다. KUH 계열은 단순히 수리온 기반의 파생 개발이 아니라 한국이 앞으로 글로벌 헬기 시장에서 진짜 독자 플랫폼으로 세대 전환을 시작하는 선도 베이스입니다. 한국 방산 생태계는 이미 항공기에서 케이에프 이십일로 차세대 전투기 세대로 넘어가고 있고, 이제 회전익도 케이유에이치라는 독립 플랫폼 라인을 세대별로 밀어붙입니다. 케이유에이치 제이 오일은 그 출발점입니다. 이천이십육 케이유에이치 제이 일은 소형이라서 싼 값으로 팔기 위해 만든 경량 플랫폼이 아닙니다. 한국식 전장 분석대로 실제 대량 투입 가능한 가격대에서 성능을 끝까지 밀어붙인 전술 헬기라는 게 핵심입니다. 외형은 미니 블랙호크 사이즈 느낌이지만 내부 구조와 전선 설계와 항법 처리부는 더 미래형입니다. 항공전자와 컴퓨팅은 케이에프 이십일 항전 시스템 설계 철학에 맞춘 새 세대 처리 구조가 들어갑니다. 국가가 이제 플랫폼 전반을 통일시키는 패밀리 전략을 헬기에도 적용합니다. 케이유에이치 일은 한국식 전장, 센서 네트워크와 배치를 맞춘 회전익 노드가 됩니다. 전술통신 체계 표준이 포함됩니다. LEO 기반 위성 링크 연동 가능한 기초 배관과 암호 처리부가 이미 설계 속에서 자리 잡습니다. 이런 플랫폼은 단순히 날아다니는 이동체가 아니라 지상 수색이나 해상 타격 노드를 연결하는 이동형 데이터 라우터 역할을 합니다. 케이유에이치 오 한 대가 전장에서 단위 편대의 실시간 위협지수 테이블과 교전 우선순위를 에이아이로 정리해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지금 왜 이런 걸 만드느냐? 이유는 분명합니다. 현대 전장은 드론이 핵심인데 드론은 값싸고 많습니다. 이런 시대에는 헬기는 고가 플랫폼이든 저가 플랫폼이든 정보 우위가 없으면 죽습니다. 케이유에이 점 일은 적어도 정보 우위와 통신 우위에서 살아남는 헬기로 설계됩니다. 콘 일육오 카이 케이유에이 점 일의 기체 구성은 전통적인 알루미늄 금속 기반의 복합재 비율 적용 확대가 들어갑니다. 날개 없는 헬기니까 날개 스트레스는 없지만 중량 중심 최적화를 위해 복합재 적용률을 크게 올립니다. 동체 일부와 캐노피 프레임 주변, 그리고 로터 기초부의 일부 파츠가 복합재 기반으로 치환됩니다. 내탄성도 향상됩니다. 케이유에이치 일은 전장 상정에서 디에스에이치케이 십이, 칠 밀리미터나 피케이엠 칠 점 육이 밀리미터급 중기관총 직사 견딜 수 있는 부분, 방호 개념이 들어갑니다.
무조건 막는 건 아니지만 중요한 코어 프레임 부위는 십이 점 칠 하이칼 탄종에 대한 시뮬레이션 대응 구조 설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함부로 얘기 안 나오는 내용이지만 공개된 자료에서도 한국은 헬기 내탄성 설계 비중을 공식 언급합니다. 엔진은 KAI 국내 엔진 라인이 아직 완전 성숙하지 않기 때문에 현 단계는 해외 계열 터보샤프트 기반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나 KUH 자체가 엔진 통합 난이도를 낮춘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후속 파생에서 국산 엔진을 꽂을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놨습니다. 처음부터 플랫폼을 모듈 설계로 간 겁니다. 기계 부품 접근성도 높여놨습니다. 정비성 쉬운 헬기 개념입니다. 한국은 한국군 전력 운용에서 정비와 비용이 에이피 이슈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정비성 강화 설계가 매우 강합니다. 메인터넌스 단가를 낮춰야 한국군도 많이 굴리고 수출 시장도 경쟁력이 생깁니다. 케이유에이치 일은 이걸 겨냥한 것입니다. 임무 프로파일은 다목적입니다. 의무 수송용도 가능하고 산악 구조용도 가능하고 공격형 파생도 가능합니다. 기본형은 군용 수송기체 느낌이지만 케이유에이치 일은 무장 장착점을 고려한 모듈이 배관에 깔려 있기 때문에 단거리 공대지 로켓, 포드와 경량 대전차 미사일 탑재 체계가 곧바로 파생 가능입니다. 한국은 지금 헬기용 대전차 미사일을 탄생시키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하늘에서 공대지하고 지상 자주포가 장거리, 정밀 타격하고 드론이 swarm으로 벽을 치면 케이유에이치 일은 그 가운데서 기동 타격과 기동 보급을 연결하는 모듈 헬기가 됩니다. 항전 장비는 내장 통합 helmet mount 디스플레이와 이오 아이알 센서 탑재형 헤드 조준 디바이스 기반 조준 기동이 가능합니다. 야시 장비 기반 사격도 지원합니다. 이건 KUH 계열이 수리온 때보다 유아이가 더 미래형으로 들어갑니다. 대규모 터치 인터페이스 기반이 아니라 비행 핵심 정보는 헤드 헤드업에 집중하고 기체 내부 모니터는 임무 모듈 컨트롤 쪽에 배치합니다. 한국형 유아이 철학은 조종사의 데이터 과부하를 낮추는 방향입니다. 이건 케이에프 이십일 유아이와 비슷한 철학입니다. 핵심 전술 정보는 시야 중심에 보내고 나머지는 사이드로 밀어내는 구조입니다. 주요 특징 하나 더, 케이유에이치 일은 해상이든 내륙이든 한국식 기상 환경에서 안전성이 높다는 최대 강점이 있습니다. 한국은 산악지형이 많고 계절풍 강합니다. 비나 눈이 많은 나라입니다. 이런 곳에서 헬기는 기상 대응 능력이 생명입니다. 케이유에이치 일은 한국 환경에서 시험과 검증을 하기 때문에 신뢰성이 올라갑니다. 수출할 때 이게 강점이 됩니다. 동남아는 스콜 세게 옵니다. 중동은 열환경 극심합니다. 케이유에이치 일은 이런 환경에서도 적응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케이유에이치 일을 단순히 한국군만 쓰는 기체로 설계하지 않았습니다. 수출 시장을 타겟하는 플랫폼입니다. 수출 수량이 많아지면 부품 단가 낮아지고 유지비 낮아집니다. 한국군도 혜택을 받습니다. 케이유에이치 일은 한국의 회전익 글로벌 밀어넣기 시작점입니다. 작은 가격으로 많은 나라에 꽂을 수 있는 클래스를 노립니다. 이런 작은 헬기가 수출 많아지면 전 세계 수백 대 수천 대에서 데이터가 쌓입니다. 그 데이터는 AI 비행 변수 모델에 들어가고 KUH 세대 이, 삼, 사에서 더 정교한 성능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결국 케이유에이치 일은 몸값 이상의 미래 데이터를 벌어오는 헬기입니다. 결론적으로 케이유에이치 일은 한국이 헬기 산업에서 본격적으로 독립해가는 신호탄이고, 한국군은 이 헬기로 기동전 전술을 고도화하고 한국 방산기업은 이 헬기로 세계 시장에서 고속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합니다. 이천이십육 케이유에이치 일은 그냥 헬기 한 대가 아니라 한국 방위산업 생태계가 앞으로 이십 년 먹을 플랫폼의 기반입니다. mk auto week 채널은 앞으로도 이런 미지의 미래 무기 플랫폼들을 더 깊고 더 정확하게 분석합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